유리식 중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연산이 있고요. 그것을 부분분수라고 해요. 이 부분분수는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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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. 고삼 때까지 쓰이니까요. 여러분 대학 들어갈 때까지 계속 쓰이고 대학 들어가서도 쓰입니다. 사실 부분분수는 당연한 거예요. 이거 통분해 볼까요? 에이비분의 비 에이고요. 거기다가 비 에이분의 일을 곱하면 약분되니까 에이비분의 일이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. 당연한데 이 당연한 식으로 굉장히 많은 것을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에이비분의 일은요. 비 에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입니다. 이걸로 뭘 할 수 있냐면요. 자, 이 식을 선생님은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이, 삼은 육이니까 이 곱하기 삼분의 일, 삼 곱하기 사분의 일, 사 곱하기 오분의 일로 할 거예요. 그럼 얘를 부분분수로 바꿔서 쓰면 이 빼기 일은 일이니까요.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삼 빼기 이는 일이니까요. 삼 빼기 이는 일이니까 일을 곱해봐야 숫자의 변화가 없죠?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삼, 사 빼기 삼은 일이니까요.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 되고 마찬가지로 뒤는 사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 되겠죠. 지워지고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라서 오분의 사가 됩니다. 이거를 다 통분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얼마나 귀찮아요. 근데 부분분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굉장히 간단할 수가 있죠. 역시 문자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문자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자 봅시다. 얘는요. x 플러스 이에서 x 플러스 일을 빼면은 얘가 일이잖아요. 그쵸? 그럼 뒤에 있는 x분의 일 빼기 x분의 이분의 일만 남습니다. 어차피 일을, 일을 곱해봐야, 분배해서 곱해줘봐야 식의 변함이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나요? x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. 마찬가지 x 플러스 삼에서 x 플러스 이를 빼면 일이기 때문에 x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, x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사분의 일. 한마디로 백 개도 할 수 있어요. 백 개도. x 플러스 사분의 일 빼기 이렇게 규칙성만 있으면 오분의 일. 지워지고 세워라 내워라 다 지워져서 뭐만 남나요? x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오분의 일. 자, 통분할까요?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분의 x 플러스 오에서 x 플러스 일을 빼니까 사가 되겠죠. 그쵸? 이걸 다 통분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굉장히 끔찍하죠. 그래서 이렇게 없애줄 수 있는, 부분분수로 없애줄 수 있는 꼴에서는 거의 무조건 부분분수로 변형해서 푼다고 하면은, 생각하면은 맞습니다. 알겠죠? 다음으로 넘어가죠.